네, 박서울입니다. 저는 여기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나왔고요. 어, 떡볶이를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정말 자주 가고 자주 포장도 해서 먹고, 그러니까 제 최애 떡볶이 맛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뭐 유튜브에서도 뭐 제대로 소개된 적도 없고 약간 동네 맛집? 아직 소문나지 않는 동네 맛집 같은 곳이에요. 네, 하안동 떡볶이입니다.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다니던 곳이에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튀김류가 있고 이제 떡볶이가 있어요. 근데 여기 진짜 떡볶이가 미쳤습니다. 꾸덕꾸덕 해갖고 쌀떡볶이인데 저는 튀김을 하나씩 다 먹어볼 생각입니다. 어, 이거 피자만두 알죠? 직사각형. 자, 야끼도 있고 당연히 새우도 있고 새우도 있고. 여기가 정말 좋은 게 뭐냐면은 정말 어렸을 때 요 토스트 이거 식빵 튀김인데 없, 없던 곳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최근에는 조금 있긴 한데 아직도 많이 없잖아요. 이게 정말 맛있어요. 야채 하나 먹고 고구마 먹고. 고추튀김 엄청 크죠? 그리고 오징어까지. 제가 보통 같으면은 다른 떡볶이집 가면 튀김을 다 튀겨서 먹어요. 간장에 찍어 먹는 걸 더 좋아하는데 여기는 떡볶이에 버무려서 드시는 걸 진짜 추천드려요. 선생님, 이거랑 떡볶이 일 인분 버무려서 주세요. 네. 더 순대도 하나 주시겠어요?
순대 내장 다 드릴까요?
어, 간, 허파, 오소리 있으면 오소리까지.
네.
아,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양념 소스가 진짜 미쳤습니다. 아, 정말 저 여기는 자주 사 먹어요. 전형적인 매콤달콤 고추장 쌀떡볶이. 저희 어렸을 때는 이런 국물 떡볶이가 있었나? 거의 없었잖아요. 이런 고추장 달달하고 맵다기보다는 매콤한 그런, 그런 쌀떡볶이가 주를 이었었는데 여기는 정말 소스가 예술입니다. 떡은 요 쌀떡인데 이 고추장이 듬뿍 느껴지는, 뭐 살짝은 뭐 텁텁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옛날 전통 고추장 떡볶이에요. 쌀로 만든. 그 막 국물 떡볶이 요즘 유행하긴 하지만 예전에는 이런 게 줄을 이었었잖아요. 그래갖고 옛날 정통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추억에 잠기실 수 있고, 이 꾸덕꾸덕한 양념과 버무리는 튀김의 맛은 최고입니다. 음.
선생님, 보시면서 카르테도 하는 만 원.
오뎅, 떡볶이, 햄.
가져갔다. 얼마 정도 오셔야 갔다 오셨어요?
이거 세 개.
수세미, 폐수세미, 행주, 쓰레기 봉투, 음식물 봉투.
사주기도 해요.
에?
봉지 사줄 수도 있어요.
봉지에? 따뜻해요? 놓고 가시네.
이제 버무리는 떡볶이의 백미는 떡볶이가 일 순위지만 이 순위는 요 식빵튀김, 고추장에 절여진 요게 정말 맛있습니다. 고추튀김도 크고 속도 알찹니다. 피자만두, 이것도 되게 오래됐어요, 여기서. 아,
오뎅은 따로 하실 거죠?
제가 정확히 언젠지도 기억 못, 안 나요. 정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떡볶이집, 전통, 노포. 아까 사장님이랑 대화 나누는데 삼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꽤 긴 역사를 가진 떡볶이 맛집인 거죠. 막 떡볶이집 생겼다가 나가고 프랜차이즈 들어왔다 나가고 하는데 굳건하게 긴 시간을 버틴 떡볶이집은 여기밖에 없어요.
이놈이면 되고, 이거면 돼. 나는 이거면 돼. 아, 그것만 된다고? 더 달라고, 더 주려고. 음.
계란 어떻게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순대.
안녕히 가세요.
사실은 여기는 음, 순대는 자주 먹지 않았어요.
계란은요.
그냥 여기는 떡볶이, 튀김 주문해서 많이 먹었고, 튀김은 진짜 바삭한 거 좋아하시면 뭐 그렇게 드셔도 좋지만 한번 버무려서 드셔보세요.
네.
꼭 여기는 그 버무렸을 때 그 진가가 더 해지는 것 같아요. 순대는 너무 일, 일반적인 분식집에 있는 거랑 똑같아서 순대 드실 때 어떻게 보면 이 순대, 이 순대 안에서 이 오소리 감투는 거의 뭐 내장으로 치면 곱창급이다. 귀합니다. 오독오독하게 맛있죠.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튀김 떡볶이 국물이 다 덜어먹지 않았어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아, 우리 사, 우리 또 일하시는 또 이모님 너무 친절하시게 튀김에서 이제 소스를 많이 먹어서 부족하지 않냐. 여기 일하시는 이모님도 진짜 다 오래되셨어요. 저녁에 나오시는 이모님도 오래 하셨고.
어떠세요?
자, 이거 고추튀김 메모입니다.
음, 순대, 떡볶이, 순대꼬치, 순대, 튀김은 뭐예요? 이모.
튀김은 종류 여러 가지 있어, 언니.
정확히 여러 가지.
튀김을 언니가 담으셔야 돼.
음, 아, 아, 그래?
응.
아, 뭐예요, 뭐요?
그건 접시 있어요.
아,
집게도 있고 접시도 있고 다 있습니다.
튀김 튀김 진짜 아마 신기한 거.
여기 어렸을 때 몇, 어, 몇 살에 오셔서 몇 년 됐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개 많다고.
어렸을 때 오신 게?
전 진짜 어렸을 때였죠. 그러니까 기억도 안 나요.
지금
옛날에 그 천막 있었을 때, 그 앞에 확장도 안 했을 때.
그냥 가져가는 거야? 아, 아, 아.
저도 좀 오래됐거나 그 십팔 년, 십구 년 됐어요.
그니까. 그래, 십팔 년 되셨다고 하잖아요. 제가 오래됐다 했잖아요.
바깥에 자리가 안, 자리가 없으니까.
거기도 시원해. 거기 앉으시면 돼요.
사장님. 어, 네.
입니다. 물 있어요.
딴 데는 이천오백 원 하는데, 근데 이 모나미 그 쓰는 거 하얀 거, 이거 다시 못 먹는 거야. 나 그래서 거기서 딴 데 안 간다.
심심하니 한 바퀴 도는 거야.
그래서 한번 공원에 간다. 이거 거기 안 가나.
그래서 좀
아니, 그러니까 공원 갔는데, 어, 나무 있는 데로 있잖아.
우리는 기억을.
그 나무에 앉아서 되더라.
음, 나도 잘 먹었어요.
공기도 좋아했지. 근데 여기는 냉장고.
잘 다 드셨어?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그리고 여기는 이 하안동 떡볶이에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 냉장고 고장 뭐, 이거 뭐지, 또. 또 그러잖아. 고장 났네.
마감 시간대 오면은 이모님들이 튀김이나 뭐 좀 더 많이 줘요. <laughs> 하나씩 좀 더 넣어주세요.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정말 어렸을 때부터, 허름했을 때부터,
맛있게
그때부터 먹었던 떡볶이 집인데, 쌀떡볶이 고추장, 고추장 쌀떡볶이류의 떡볶이 중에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 집이에요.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고요.
대가리 걱정이다.
다양한 식당 댓글로 또 추천 많이 해주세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